네, 이번 시간 준비한 인물 과거에 봤던 분입니다.
또요.
그동안 이제 뭐 많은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네, 지금 현재의 운기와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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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성을 알려주시네요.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끼가 많고 재주가 많은 사주팔자거든요. 그래서 내가 예술을 가야 된다든지 예체능으로 가야 된다든지 아니면 내가 기수직으로 해야 된다는 사주팔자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사람은 내가 사바세계 탄생할 때부터 좀 부모의 덕이 없어. 내가 자수성가해야 된다는 사주팔자가 분명하고 항상 가슴으로는 외로움이 많은 사손이라고 그래. 근데 이분은요, 내가 한 곳에 정착을 하지 못하고 내가 떠돌아 다녀야 된다는 사주팔자, 아니면 타국에서도 왕래를 해야 된다는 사주팔자가 분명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이 분은요, 내가 돌아다니면서 일을 해야지만 승승장구를 할 수 있고 내가 꽃이 필 수가 있고 또 명예가 올라갈 수 있는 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올해에는 그래도 내가 짝, 어, 올해는 괜찮아요. 근데 이 사람 사주팔자가 뭐가 있냐면 풍파가 많았어.
네.
이분 풍파 많았어요.
네.
어, 풍파가 굉장히 많았고 구설이 많았다. 사주팔자가 사주 자체가 부딪혀. 자기 사주가 자기가. 왜 이런 거 있잖아요. 나랑 되게 안 맞는 사람이랑 있어. 옛날 옛적에 어르신들이 왜 이런 말 한 거 들어봤어? 아, 쟤랑 나는 더럽게 안 맞아. 쟤랑 나랑 충인가 봐, 원진인가 봐. 만나면 항상 시끄럽고 뭐가 깨져야지 조용하고. 이런 분, 이런 얘기를 말씀을 하셔요. 옛날 어르신들은. 근데 이분 자체가 내 사주에 충을 갖고 태어났다 이거야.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풍파가 많을 수밖에 없어. 얼마나 힘들었겠냐 이거야. 근데 중요한 건 이분은요, 어, 삼십 대 들어서면서 이십 대 후반에 삼십 대 들어서면서 이분은 그래도 명예가 따라야 되고 남들한테 인정받아야 된다는 사주가 있어요. 그래서 올라가는 기운이다. 근데 올라가면서도 사주에 자꾸 충이 있기 때문에 조금 가다가 삐그덕 시끄러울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자기가 어, 돌아다니면서 자기가 끼가 연예인이에요.
네.
그쵸?
네. 뭘 것 같아요?
나는 이분은요, 뭐가 보이냐면은요, 이 소리를 내는 사람 같아.
어, 가수예요.
맞죠?
네.
그래서 자기가 그거대로 자기가 밀고 나간다면 나쁘지 않고 스승장구하는 기운이다. 시끄럽지만 그래도, 어, 올해는 그래도 자기가 하고, 어, 하는 일이 바쁘고 남들한테 인정도 받고. 근데 이분은요, 좀 그게 나눠질 수가 있어. 어, 사주가 충이 많고 자꾸 부딪히다 보니까 어떤 분한테는 되게 호감, 어떤 분한테는 안 좋은 인식이 있을 수 있어.
왜? 풍파가 많은 자손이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올해에는 내가 그래도 승승장구, 내가 하고 있는 일을 포기하지 않고 간다고 한다면 내가 승승장구, 남들한테 인정을 받고 내 하는 분야에서 바쁘게 움직일 수 있다. 그렇지만 올해는 내가 조금 말 조심해야 된다, 행동 조심해야 된다는 건 있어. 올해는. 괜한 말로서 시끄러워질 수는 있다. 그렇지만 내가 그런 거를 조금 조심해서 간다고 한다면 내가 계속 앞으로 전진, 승승장구, 내 일들이 바빠질 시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좀 내년에 어떤 큰 특징이 있을까요?
네. 특징이요? 근데 나 왜 이분이요? 하, 왜 또, 왜 이렇게 두 명이서 듀엣을 한다든지 왜 이런 것도 보이지?
진짜요?
어.
아, 있긴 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지금 현재 그래요? 아니면 했었어요?
했었어요. 네, 올해.
아, 아, 그래요? 근데 어, 나쁘지 않아요. 근데 어, 내년에는 이분은요, 많이 움직일 것 같아요. 바쁘게 많이 움직일 것 같고 계속 올라가요. 이분은요. 음, 올라가는 기운이다. 근데 좀 행동이나 이런 것만 조심하면, 행동이나 이런 거로 괜히 오해, 구설 이런 게 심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만 조심한다면, 그건 신중하게 조심한다면 계속 올라가는 기운이다. 누구?
이분은 가수 김호중 씨입니다.
아, 네네네. 나 옛날에 봤던 것 같아.
예, 맞아요.
아, 맞아, 맞아. 지금 잘 지내시죠?
아, 너무 잘 지내고 계시죠?
음, 음.
너무 잘 나가십니다.
계속 승승장구하길 바래요.
음, 좋습니다.
음.
네, 마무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